상습 결빙 구간입니다.
자, BMW 구형 528i
안전운행하세요. 1km 앞 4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벤츠의 그 W 둘 하나하나가 우주 명차라고 한다 그러면은 BMW에는 이 F body 11년에서 16년 사이에 나온
1km 앞 의왕시청 수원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528i 6기통의 3000cc 245마력 이 차가 우주 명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지금 여기 의왕 쪽에 드라이브 코스를 가고 있는데 차들이 있어서 많이 달리지는 못하지만 BMW 특유의 이 쫀쫀한 승차감과 그리고 이 날렵한 핸들링, 코너링, 그리고 이 6기통 엔진에, 제가 트레일블레이저를 타다 보니까 3기통이 나오노.
500m 앞 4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<laughs> 예, 이 6기통 특유의